오늘의 키워드는 취업입니다. 최근 인사 담당자 절반 이상이 인사 채용 시 전공 분야 직무 경험을 최우선으로 본다고 합니다. 직무 경험, 신입을 뽑는다 그래놓고 경력직을 뽑겠다는 거 아닌가요? 그럼 경력만 뽑으면은 신입은 어딜 가서 경력을 쌓는 거죠? 국가에서는 이천이 년도에 국가직무능력표준인 엔씨에스라는 제도를 도입하여 현재까지 추진 중인데요. 여기서 엔씨에스란 실무 중심의 교육으로 기업에서 요구하는 실무 역량을 키울 수 있게 도와주겠다라는 말이죠. 이런 것들을 어디서 배우냐? 전국에 많은 교육훈련 기관이 있고 그 중에서 일반고 고등학생을 위한 교육과정이 있습니다. 국비 지원 전액 무료, 출석률에 따라 훈련수당을 받으면서 실무 중심의 수업을 들을 수 있고, 일반고 고등학교에 졸업장과 함께 수료증, 관련 자격증 취득, 포트폴리오 및 취업 준비까지 할 수 있는데요. 저는 많은 훈련 기간 중 전국 상위 일 퍼센트, 팔십구 점 삼 퍼센트의 우수한 취업률을 가진 대구 영진직업전문학교의 수료를 앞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 과정 중 시각 디자인 일반고 특화 과정을 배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시각 디자인 과정을 뭘 배우냐고요? 디자이너에게 꼭 필요한 색채 감각, 아이디어 스케치, 디자인 프로세스는 기본이고 포토샵, 일러스트, 인디자인 등의 디자인 소프트웨어와 쓰리디 맥스 캐드 등의 설계 프로그램과 오피스 프로그램까지 배울 수 있습니다. 취업을 하고 싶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